하트 시그널 김지영, 겹경사네. 사업가 남친과 결혼 발표. 게다가 혼전 임신까지 겹쳤대. 유튜브서 발표. 배텐서 해명. 배성재, 결혼 축하 멘트 폭발. 이렇게 빨리 갈 줄 몰랐어. 배텐 최초 산모 게스트 등장. 태교 걱정해 빨리 보내달래. 배성재, 셋이 방송 중이라 너스레. 프러포즈는 10월 초에 받았대. 결혼식 원래 4월, 급 2월 변경. 아이 소식에 초고속 준비 중. 태명 공개? 당연히 가능. 태명은 바로 포비래. 뽀로로, 코난, 포비 뜻은 뭘까? 코난 포비는 처음 알았다는 반응. 귀여운 이름 짓고 싶었대. 유튜브 실명 공개 고민 중이라 부를 수 있는 이름이 중요했대. 포토 베이비, 줄임말이래. 포르투갈 베이비는 아니래. 키키윽. 너무 TMI인가? 쑥스러워하네. 배텐 절대 안 떠날 거라 약속. 유부녀, 임산부 고정은 처음. 출산 휴가 2주 챙겨준대. 포비 아버지는 결석 절대 금지. 95년생 김지영, 6살 연상 남친, 트레바리 창업자 윤수영과 결혼, 임신 동시 발표했대. 커플 사진, 웨딩 화보 공개, 임태기, 아기 신발 자랑까지. 행복하게 잘 살겠다고 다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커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예쁜 아기 순산하길 바랄게. 윤진이가 알뜰한 모습 보여줬대. 유튜브 채널에 영상 올렸더라. 제목은 육아 파업해버렸습니다. 늘 똑같은 육아 일상 보내던 윤진이 드디어 파업 선언했대. 이번 주말은 진짜 밥 안 한다. 다 사 먹을 거라고 했대. 치킨, 청포묵, 유산슬 덮밥 사왔어. 남이 해준 밥이라니 행복하대. 뷔페식으로 놓으면 알아서 먹겠지. 요리 파업 만끽하는 윤진이 밥 쇼핑하면서 옷 쇼핑도 했대. 잠바 샀는데 48,000원이래. 완전 괜찮지 않아? 엄청 부들부들해. 원단도 좋다고 자랑했어. 기모 바지도 꺼내 입어보더라. 바지까지 입으면 진짜 따뜻하겠대. 요즘 유행은 와이드 팬츠잖아. 이거 3만원대로 샀대. 내복 영업도 시작했어. 내복 입으면 가볍게 나가도 안 춥대. 어깨도 펴진다고 하더라. 남편이 할머니 같다고 뭐라 했대. 근데 매일 내복 입고 출근한대. 오늘 내복 한 벌 더 샀대. 뿌듯. 딸 명품 패딩 자랑한 적 있었지. 100만원대 명품 패딩 만족했대. 가볍고 따뜻해서 좋다고 했어. 다른 패딩은 무거운데 이건 괜찮대. 패딩 여러 벌 살 돈으로 이거 하나로 가볍고 예쁘고 고급스럽대. 딸한테는 좋은 거 해주고 싶나봐. 엄마 맘은 다 똑같겠지? 이지현, 주얼리 데뷔 전 서클 활동했었대. 서클 해체 후 주얼리로 다시 데뷔했대. 엑스맨, 당연하지로 입담 터져 인기 폭발. 2006년 주얼리 탈퇴 후 방송, 연기 시작. 만원의 행복 MC, 드라마 출연도 했었어. 7살 연상 일반인과 3개월 만에 초고속 결혼. 결혼 7개월 만에 딸 낳고 아들도 낳았대. 결혼 후에도 방송 활동 꾸준히 이어갔는데 2016년 이혼 소식에 다들 완전 놀랐잖아. 결국 합의 이혼하고 싱글맘의 길을 선택. 1년 만에 안과 의사랑 재혼 발표해서 근데 3년 만에 또 파격 맞았다는 소식 유. 두 번 이혼 후 애들 엄마로만 살았는데 방송에서 두 번째 결혼 생활 썰을 풀었대. 같이 산 적 하루도 없다. 완전 충격적.
혼인신고만 하고 같이 안 살았다니 헐. 결혼은 쉽지만 깨는 건 진짜 고통이라며 이혼숙려 캠프에서도 이야기했었잖아. 애들 예뻐해줘서 재혼 결심했다던데 유우. 시댁에서 남의 자식 안 된다고 했다더라. 친정엄마한테 애들 맡기란 말도 했다고. 남편이 시댁에 말 못해서 더 힘들었대. 어영부영 3년 흘러갔다니 진짜 안타깝. 살림 합쳐지지도 못하고 이혼 요구받았대. 두 번 이혼 후 애들과 행복하게 사는 중. 유튜브, 근황올림픽에서 헤어숍 실습 공개. 미용 자격증 드디어 합격했다는 소식. 2년간 5천만원 투자했다니 대단하다. 미용일 진짜 힘들다고 속마음 털어놨어. 새해에 애들이랑 미국 간다고 SNS에 ጧ. 계속 도전하는 모습이 진짜 대단한 듯.